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생활영어 영작연습 구십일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너는 골드 드레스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쇼핑을 하고 있는데 옷을 보다가 이제 드레스를 찾고 있는 거죠. 드레스라고 해서 뭔가 그런 우-, 막 되게 어 뭔가 화려한 그런 옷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드레스라고 하면은 한국에서 원피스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원피스는 콩글리시죠. 원피스는 사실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영복을 말할 때 비키니 말고 하나로 돼 있는 그런 원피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피스는 콩글리시. 원피스, 한국에서 원피스 하는 말은 영어로는 드레스라는 거를 이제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너는 골드, 골드 색상의 드레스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거니까 I think 너는 잘 어울릴 것 같아. 너 그거 입으면 이쁠 것 같아. 그러니까 you 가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쁜 건 아니니까 you will look good. 너 좋아 보일 것 같아. 이뻐 보일 것 같아. You look good이라고 하면 되겠죠. So I think you will look good in a gold dress. 이 gold 자체가 색상이기 때문에 color 다 굳이 넣지 않아도 돼요. So I think you will look good in a gold color이 아니고 그냥 gold dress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나는 그 컬러를 넣고 싶다면요 하면은 gold colored dress라고 하시면 돼요. Okay? Alright, number two. 뜬금없네. 뭐가 너한테 그런 생각을 떠오르게 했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운전 중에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래서 이 이 번부터는 이제 운전을 하면서 maybe 옆에 조수석에 앉아서 같이 이제 수다를 떨면서 차 안에 있는 내용을 같이 한번 얘기를 하는 것처럼 해볼 건데, 뜬금없네. 뭐가 너를 그런 생각을 떠오르게 했어? 우리 뜬금없네. 뭐라고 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원어민들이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은 지금 너가 그 말한 거 that's 또는 뭐 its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네가 말한 그것이기 때문에 its보다는 that로 시작을 하고 so random, 그거 완전 뜬금없다 할 때 random을 써요. 우리 알고 있는 그 랜덤은 랜덤, 무작위 이렇게도 이렇게도 제일 많이 쓰고 알고 있을 텐데 이렇게 that's so random, be random 이런 식으로 뭔가 표현을 쓸 때는 이렇게 뜬금없다는 표현으로도 많이 써요. 물론 상황에 따라 this is random 하면은 이거 무작위야 라고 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겠죠. 당연히 상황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뭐 어떤 박스에서 뭔가를 고르고 있는데 야, 이거 무작위야? 라고 했을 때 this is random 하면은 뜬금없는 라는 말이 아니고 뭐 무작위로 뭐 뽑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상황인 걸 당연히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상황, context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뜬금없다는 표현으로도 that's so random을 쓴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죠. Alright, 그 다음에 뭐가 그런 생각을 떠오르게 했어? 그러면 어떤 무엇이, 그러니까 뭐가, what 너를 그렇게 만들었니? 그러니까 what made you think 그것을 what made you think tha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아니면 what made you think about that? 뭐 그렇게 중간에 about을 넣던 뭐 of를 넣던 지금 요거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또 이 중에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은 없고. 근데 이거 없이 그냥 what made you think that 이렇게 해도 어, 상관이 없다는 거. 오케이? So number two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Number three. 우리 여기서 우회전 해야 되지 않나? 여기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 don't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않나? 니까. 그죠? Don't, 우리 주어 we가 나왔고 don't we 우회전 해야 하지 않아? 이렇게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조동사 have to 넣어주고 우회전 하는 건 turn right 라고 하죠. Don't we have to turn right? 또는 우회전 이렇게 turn right을 하거나 또는 make a right이라고 해요. Make a right. 여기서도 make a right turn까지 해도 되고 그냥 make a right. 지금 우리가 right를 했을 때 우리는 우회전을 얘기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게 인지 아니까 right이란 단어도 여러 가지 의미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맞다라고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우회전 오른쪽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don't we have to make a right 이렇게 turn 빼고 right만 해도 지금 우측으로 가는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걸 당연히 알 수 있기 때문에 turn까지 필요 없다는 거. 오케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서 그러니까 here까지 해주시면 되겠죠. Don't we have to turn right here? 또는 don't we have to make a right here? 이렇게. Alright? Number four. 나한테 물어보지 않는 게 좋아. 나 완전 길치야. 오케이. 여기서 막 운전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더니 나한테 어 나한테 물어보지 마. 그게 안, 안 물어보는 게 좋아. 그러니까 it's better 뭐 나한테 물어보지 않는 게 not to ask me. 나 완전 길치야. 우리 길치. 어떻게 하죠? I'm really 정말 길치야. I'm really bad with directions. 우리가 이렇게 길, 방향성, 뭐 아니면 길 관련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 be bad with direction 쓰시면 돼요. 그 반, 반대로 어, 길 이런 방향성 되게 잘 알고 어디 어떻게 하는지 잘 아는 사람은 be good with direction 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표현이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Number five. 어, 내비게이션이 우리한테 제대로 길을 알려주고 있는 게 확실해? 너 이거 이 내비게이션 맞아? 내비 맞아? 라고 했을 때, 자, 너 이거 확실한 거야? Are you sure? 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 Are you sure? 뭐가? 뭐가 확실해? 얘가 알려주고 있는 게 아니까 이제 Are you sure the 차에 있는 내비게이션 딱 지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the가 나와야 되겠죠. Are you sure the navigation 이 지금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잖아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be ing 넣어줘야 되겠죠. Is giving us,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뭐를? 그 제대로 길 안내. 그러니까 is giving us the 맞는 correct direction 또는 correct 말고 뭐 right direction. 여기서는 지금 맞는 right, 여기서 말하는 그 right은 맞는 올바른이겠죠. 우회전 뭐 우측이 아니고, 그쵸? So are you sure the navigation is giving us the right direction 또는 correct directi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마지막 number six. 에이, 내가 잘못된 주소를 넣었어. 오케이. 뭔가 어, 나 실수다. 어, 잘못했다. 이런 거 할 때 표현을 써줄 때 oh shoot. 이건 욕이 아니죠. 에이, 뭐 이런 거를 표현할 때 oh shoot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다 알잖아요. 그렇죠? 이 shoot을 좀만 안 좋게 하면 욕으로 좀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 오케이? 그래서 oh shoot 이렇게 해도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Oh shoot 한 다음에 내가 잘못된 주소를 넣었어. 내가 넣었다니까 I put in을 넣으면 되겠죠. I put in 뭐를? the 잘못된 the wrong address. 여기서도 그 내가 넣은 잘못된 주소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the가 되겠죠. 오케이? Oh shoot, I put in the wrong address. 이렇게 하면 내가 잘못된 주소를 넣었어. 이렇게 육 번까지 문장들을 만들어 봤어요. 오케이? 어렵던 문장들은 없었죠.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뭔가 질문도 있었고 새로운 표현들도 있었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새로운 표현 여기도 있었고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꼭 연습 많이 해보시고 또 다음번에 새로운 문장들로 만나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